네, 반갑습니다. 2020년 6월 11일 되겠습니다. 그동안 건강원에 관심이 있는 분들께서 많은 질문을 주셔가지고 정리 한번 해볼까 합니다요. 건강원 업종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쉽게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건강원 창업하기 위해서요, 건강원 업종이란 무엇이냐 이렇게 질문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우리 창업을 꿈꾸는 예비 창업주님들이 여러 분류가 있는데, 그동안 건강원을 많이 그렇게 이용하셨던 예비 창업주님들은 조금 더 아는데, 그동안 건강원을 자주 이용 안 했던 예비 창업주님께서는 건강원 업종에 대해서 생소하기 때문에 많은 질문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건강원 업종이란 도대체 무엇이냐, 이거를 좀 더 이렇게 보충 설명을 할까 합니다요. 예, 건강원 업종이라는요, 허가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즉석 추출 가공 판매업, 즉석 추출 가공 판매업, 예, 허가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전에 건강원은 아주 오래전에 임가공이라고 이렇게 허가가 나왔어요. 임가공. 그래서 아주 예전에는 염소만 이렇게 가공해서 가공료를 받는다, 허가가 이렇게 나왔었어요. 근데 그러한 허가 규정들이 많이 완화가 돼가지고요, 현재는 농축산물 즉석 추출 가공료도 받을 수가 있고요. 농축산물 식품 부원료를 가공, 판매까지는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좀 더 붙여본다라면 가공에 필요한 농축산물, 그 다음에 식품 공전에 나왔는 약초류, 기타 필요한 부재료, 주재료를 같이 요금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더 또 세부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요. 영업의 범위에는 가공료가 있는데, 이 가공료란 무엇이냐? 고객이 주재료, 부재료를 갖고 와서 가공만 해갈 때 우리가 가공료를 받는 걸 가공료라고 합니다. 근데 가공료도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고객이 집에서 다 가공을 해서 추출을 해서 액상, 물만 갖고 올 때 포장만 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포장이라고 합니다. 포장비라고, 포장요금이라고 합니다. 전국적으로 요금은 각 좀 지역마다 차이는 있으나 봉지당 약 200원 정도를 받고 저희가 포장을 해주는 것을 그냥 포장요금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또 고객이 집에서 가공을 해서 추출을 못합니다. 못해서 가공한 상태로 갖고 옵니다. 그러면 추출하는 요금, 포장하는 요금, 이게 두 개를 합쳐서 받는 거죠. 그렇게 요금을 받는 것을 추출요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대중적으로 보편적으로 많이 하고 있는 거, 전체를 건강원에서 가공해서 가공료를 우리한테 지불하는 거, 그게 이제 가공료라고 합니다. 근데 가공료는 야채 과일류는 30kg 정도가 대략 기준이고, 동물류는 약 10kg, 15kg가 한솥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생즙류는 각 지역마다 틀려요. 중탕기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믹서기에 갈고 하는 그런 작업입니다. 그래서 생즙류는 지역마다 특성이 있으니까 건강 상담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공즙 판매를 할 수 있어요. 건강원에서는 가공즙 판매. 그러면 가공즙을 어떻게 판매를 할 수 있냐? 아주 예전에는 통신 판매나 블로그나 인터넷 판매, 통신 판매 이게 허용은 안 했어요. 그래서 몇 년 전에 이게 이제 영세 사업자도 이렇게 판로를 개척하라고 떡집, 기름집, 방앗간 뭐 이런 종류들이 많이 허가가 완화가 됐어요. 그래서 즉석 추출한, 본인이 즉석 추출한 제품을 업소 내에서 고객이 방문해서 사갈 수 있다. 소량이든 많이든 사갈 수 있다. 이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 택배. 본 업소에서 완제품을 만들어서 택배로 판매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허가가 돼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본인 업소에서 만드는 거는 카페나 블로그를 통해서 또 판매를 홍보해서 판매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인터넷 판매라고 있습니다. 인터넷 판매. 그것은요, 세무서 가셔가지고요, 통신 판매업 허가를 사업자를 하나 더 내시면은 통신 판매업까지 됩니다. 건강원에서 할 수 있는 게. 다시 한번 정리한다라면 건강원 업소 내에서 만들어 놓은 완제품을 즉석 판매할 수 있다. 택배 판매할 수 있다. 카페나 블로그를 이용해서 팔 수 있다. 통신 판매를 하려면 통신 판매 사업자를 별도 내시면 통신 판매까지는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3번으로 가서 가공 재료 판매. 건강원에서 고객이 예를 들어서 배즙을 데리려고 그래요. 근데 배는 갖고 오셨어요. 근데 생강이 좀 모자란다. 생강도 팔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붕어를 갖고 오셨어요. 또 콩이 없다. 콩도 또 팔 수가 있고요. 그래서 농축산물, 정부에서 인정하는 농축산물, 이렇게 판매도, 즙을 가공한 판매도 가능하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식품공전에 나와 있는 식품으로 등록된 약초류도 부재료로 고객한테 판매할 수 있다. 한 예로 들어본다면 고객이 붕어지를 갖고 왔어요. 근데 조금 냄새 안 나게 당귀도 조금 판매할 수가 있고, 천궁도 좀 판매할 수 있고, 감초도 좀 판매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린다라면 가공에 필요한 주재료, 부재료를 판매할 수 있다. 식품 공전에 등록된 약초도 주재료, 부재료로 약간씩 다 판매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간단하게 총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원이란 어떤 업종이냐? 허가상 즉석 추출 가공식품 판매업이다. 즉석 추출 가공식품 판매업이다. 그러면 즉석에서 추출한 제품을 고객이 오셨을 때 소량 판매 가능하다. 즉 본 업소에서 가공한 제품을 택배 판매 가능하다. 블로그나 카페를 이용해서 홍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고객의 수공료를 받는데 포장비만 받을 수 있다. 또 추출하고 포장을 받을 수 있다. 전체를 가공하는 가공료를 받을 수 있다. 업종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에 건강원에서 어떠한 즙을 가공하기 위해서 주재료, 농축산물 허가된 거를 판매할 수 있다. 또 식품공전에 등록되어 있는 각종 약초를 판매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건강원을 창업을 준비 중이신 분들은, 준비하고 있는 분들은 쉽게 건강원은 어떤 업종이냐, 농축산물 식품공전에 등록된 걸 모든 제품을 판매 또는 사용해서 제품을 만들어서 즉석에서 판매, 블로그나 카페를 이용해서 판매, 통신 판매를 할 수 있다는 업종이라는 것을 설명해 드립니다. 그까지 블로그나 카페를 이용해서 판매, 통신 판매를 할 수 있다는